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를 올리는 것 같아요. 한 달 정도면 좀 이 사태가 잦아들 줄 알았는데 급격하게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격이 없을 수가 없어요. 머리가 생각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고정비는 그대로인데 세도 내야 되고요. 딱 월말이 지나니까 좋게 좋게 생각하려던 게 막상 크게 현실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주변의 식당들 같은 경우 일시 휴업을 한다고 문을 닫은 곳도 있고요. 마사지샵이라든가 이런 건강관리샵도 문을 닫은 곳들이 있습니다. 주중에 달빵 손님들 아닌 이상 출장으로 오신 분들 중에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다시 본사 경남 지역으로 들어가면은 이 지역에 출장을 못하고 오기 때문에 집에 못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참 물이 좋아서 여행 오시는 분들도 정말 지하철에 사람이 없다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떻게 정부 정책이나 세금 지원으로서 이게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좀 듭니다. 뭐 전체 다 쉬면 좋은데 은행이나 이런 데서 그 대출 같은 것도 다 받아가고 월 상환 금액도 다 받아가고 멈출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 소비가 좀 있어야 경제가 돌고 하는 건데 좀 지속화되다 보니까 매출 그렇게 좀 신경 안 쓰고 기분을 안 타려고 하는데도 정말 월말 돼서 이제 결제할 게 많아지다 보니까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며칠 전에 밤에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다 보니까 하수구에서 막 모락모락 김이 나는 거예요. 김이 나 막. 왜 이러지? 그래서 보니까 물이 막 엄청 흐르고 있더라고요. 뜨거운 물이. 아, 설마 온천수 배관이 터진 겁니다. 온천수가 각 건물마다 지하 수백 미터를 파고서 그 물을 끌어다 쓰는 건 아닙니다. 그 지역에 그 온천수를 끌어올리는 업자가 있고 그 업자와 계약을 통해서 저희 모텔 같은 경우도 이 옆에 뭐 사우나라든가 그런 시설들도 다 물을 공급받아서 쓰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하 땅으로 그 관이 묻어져 있는데 어디서 그 관이 터진 거예요. 그 누수탐지 기사님이 오셨는데 엉뚱한 곳을 짚으셔가지고 그분하고는 공사를 하지 않고 다른 분이 오셔서 이것저것 들춰보시더니 하수구 쪽에서 배관이 끊어진 곳을 찾았습니다. 또 여기서도 목돈이 좀 나갔어요. 수백만 원 지출할 뻔했는데 그래도 50만 원 이하로 끝났습니다. 그렇게 돈을 크게 쓸 곳이 없는데도 생각보다 이렇게 여비로 모아놓은 부분에서 이렇게 예상치 못한 비용이 나가다 보면은 헉, 아이쿠 하는 심정이 들어요. 어디서 더 돈을 아껴야 될까? 네. 자연스레 외식이 줄게 되고요. 저도 외식이 줄다 보니까 배달 음식을 적게 시키다 보니까 다른 자영업자분들도 타격이 생기겠죠. 정말 밤인데 금요일도 아니고 토요일 밤인데 객실이 3분의 1도 안 찼습니다. 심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2년 반 동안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지난주, 지지난주까지도 절반가량 이상은 찼거든요. 만실 바라지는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근데 반의 반을 간당간당하는 수준이다? 이거 참 다음 달이 걱정이 되고요. 2월 달이 이제 영업일수가 짧으니까 그러려니 하다가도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걱정이 돼요. 다른 분들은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또 숙박업을 준비하시려는 분들이 계셨을 텐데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을, 어떤 결정을 내리실지, 또 오랫동안 운영하셨던 분들이 뭐 메르스라든가 사스라든가 독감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었을 때 그냥 버티고 지나가셨는지, 아니면 주변에서 무너지시는 분들을 보고서는 어떤 심정이 들으셨을지, 저도 뭐 인생 경험이 길지 않다 보니까 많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사람들하고 많이 소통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모여서 뭐 술을 먹거나 식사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주변 사람들하고밖에 별로 없어요. 제 오랜 지인들. 거기서 그냥 너스레 죽는 소리를 합니다. 근데 어쩌겠습니까? 자영업자는 그 친구들 중에는 저밖에 없는데 고민입니다. 처분할 것들을 하나하나 찾고 있고요. 어떻게 자금을 마련하고 정책 자금 같은 걸 활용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사회적으로 이런 일이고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니 그저 더 나빠지지 않길 바랄 뿐인데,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일이 겹치다 보니까 또 마음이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 이 어려운 사태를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윤 사장이었습니다.